안녕하세요, 사랑파워입니다. 곧 없어질 slab cave dungeon 완등 영상입니다. 이번 세팅에 파랑색 이상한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것도 어떻게 가야 될지 잘 몰라서 어영부영 하다가 일어서서 왼쪽 면 잡으면서 오른손 저기 지금 기괴하게 꺾여 있는 거 보이죠? 저렇게 꺾고 천천히 왼발 올리면서 밸런스 잡고 일어서면서 완등했습니다. 여기서 한 동작이 파랑인데 반동으로 왼손 뻗어주면서 잡고 왼발 찍으면서 버티는 건데 저게 생각보다 많이 까다롭더라고요. 노란색으로 된 hold가 다들 좀 빡셌는데요. 그래서 일어서면서 toe catch인데 toe catch도 쉽지 않은데 그래서 왼손 push하면서 천천히 밸런스 잡고 가는 게 파랑 텐션 치고는 생각보다 좀 빡세더라고요. 초반에 push해서 가는 부분이 좀 빡세긴 한데 몸을 틀어서 어떻게든 push 구간 넘어가고 여기 jug hold만 잡아주면 나머지 구간은 또 쉽더라고요. 여기도 개스통 부분 넘어가는 게 좀 어려웠고요. 여기서 발 터지면서 오른발 찍어줘야 되는데 이거 안 찍혀서 또 살짝 힘들었고요. 근데 사실은 finding의 부재였죠. 여기서 오른손 개스통 나갈 때 hold가 두 개 있는데 위쪽에 걸 잡고 버텨주면서 발 정리해서 합손하고요. 그 다음에 볼륨 쪽 한번 잡아주고 two touch로 hold 잡아주고, 저는 여기서 왼발 toe hook 거니까 되게 안정감 있더라고요. toe hook을 걸어서 왼손 가지고 오고 오른손 나가고 그대로 오른발 보내면서 찍어줬어요. 여기서 그냥 저는 합손했다가 오른손 나가고 다시 합손 그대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문제도 처음에 finding을 잘 못해서 그렇지 문제는 좀 쉽더라고요. 저는 오른손 당기면서 왼손 push했는데 이 부분이 crux 같고 나머지 부분은 쉽더라고요. 앞쪽은 살짝 그립 문제라서 핀치로 꽉 잡고 버텨줬고요. 여기가 살짝 crux 같은데 저는 dead point 사용해서 반동으로 잡고 버텼어요. 여기서 살짝 헤맸는데 왼발 힐 걸어주니까 나가기 쉬웠고요. 오른발 올려주고 밸런스 잡으면서 오른손 잡아주고, 발이 좀 애매한데 스타트 부분 디뎌주면은 안정감 있게 갈 수 있었어요.
제 기준 이번 cave 세팅에서 제일 대장이었고요. 팔에 힘이 없는데 toe hook이나 heel hook이 진짜 안 걸리더라고요. 일단 시작하고 다음 hold도 slope라서 되게 안 좋았고요. 전 여기서 반동으로 왼손 따라오고 처음에 여기에 knee bar 걸고 가보려고 했는데 멀어서 안 닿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반동 사용해서 오른손 쭉 뻗어서 wrapping grip으로 잡아주고 여기 toe hook 많이 걸고 가시던데 저는 toe hook은 진짜 안 걸려서 왼발 힐 걸고 오른발 찍어주면서 왼손 나가고 오른손 잡으면서 버텨줬어요. 그다음 여기 저그 hold 잡아주면은 완등까지는 쉬웠습니다. 그리고 slab인데요. 원래 이런 코디 참 좋아하는데 이제 좀 책임을 져야 할 친구가 생겨서 이런 게 좀 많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좀 빠르게 포기해줬고요. 그리고 이것도 slab이다 보니까 발도 그렇고 오만상 미끄럽기도 하고 손 제압도 잘 안되고 그래서 얘도 그냥 예전 같으면은 빨강 되게 하나하나 다 정성스럽게 풀어보는데 좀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포기했어요. 이 문제도 앞부분은 할만하고 뒤에 이 동작만 좀 해내면 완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등에 땀나도록 뛰었는데요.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했어요. 얘도 사실 못한 거긴 한데 그냥 안 한 걸로 하려고요. 그래서 slab은 빨강 이거 한 개밖에 못했고요. 이 문제는 스타트에서 저기 작은 거 crimp 잡아주는 게 crux 같고 나머지 부분은 손홀드가 좀 구리긴 한데 집중해서 잡으면은 잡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slab벽은 빨강은 한 개밖에 못했고요. 말도 안 되게 빨강보다 쉬운 보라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중간에 crimp 부분만 잡으면 되겠다 싶어서 중간에 잡고 올라갔는데 완등을 방심했고요. 스타트도 정말 친절하게 볼륨 옆에 저렇게 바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밸런스 잡으면서 오른발 올려주고 여기가 crux 구간인데 이 따개비 같은 hold 이거 손가락 사이 잘 집어넣으면은 딱 잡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를 꽉 잡고 오른발 힘주고 일어서면서 개스통 방향으로 잡고 버텨줍니다. 아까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신중하게 오른발 디뎌주고 오른손 꽉 잡고 왼손 천천히 합손 마무리했습니다. 그러고 보라 다른 거 이것저것 끄적여 보다가 그냥 한 개만 하고 이번 세팅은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던전인데요. 시작부터 진짜 이상한 빨강이 또 있더라고요. 느낌은 드롭니인데 하더라도 제압이 힘들 것 같아서 얘는 놔주기로 했고요.
그리고 요즘 좀 쫄보가 되어서 이거를 하고 싶은데 좀 잘 안돼서 많이 헤매다가 한 번에 잡아내고 완등했습니다. 이게 되려고 하니까 또 안정감 있게 착 하고 달라붙더라고요. 여기서 천천히 일어나면서 푸시해주고 발 먼저 보내고 오른손 갔다가 왼손 나가면서 왼발 찍으면서 반동 버텨줬고요. 완등 전까지는 홀드가 다 괜찮아서 finding만 잘해서 천천히 올라가주면 완등은 쉬웠습니다. 완등 직전에 홀드 애매한 거 박아놔서 살짝 헤맸고요. 시작 부분은 홀드가 좋아서 다 쉬웠고 여기서 발 바꾸기 애매해서 그냥 바로 왼손 나갔고요. 여기서 중요한데 저는 왼손을 12시 방향을 제압하겠다는 생각으로 잡고 왼발 올려주니까 밸런스가 맞더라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손 천천히 가지고 오고 그대로 왼손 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Toe catch 문제인데 감 잡는데 살짝 걸렸고요. 왼발이 매크로라 살짝 무섭긴 한데 과감하게 일어서면서 toe catch 걸었고요. 여기서 천천히 홀드 제압하면서 발 옮기고 손 홀드 바꿔 잡으면 여기 나머지 홀드들은 솔직히 다 좋아서 상단은 쉽더라고요. 왼발 벽 딛고 왼손 먼저 나가면서 시작했고요. 처음 스타트 부분만 버텨주면 솔직히 나머지 윗부분은 홀드가 다 좋아서 할만하더라고요. 이 부분만 제압하면 무조건 완등인데 감이 없더라고요. 시작도 발 홀드가 막 좋은 건 아니라서 약간 까다로웠고요. 여기서 발 굴러서 플립으로 제압했습니다. 그리고 왼손 나가는데 이 홀드가 손가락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어쨌든 완등하려면 꾹 참고 잡아줬고요. 역시 플립 동작하고 나니까 완등은 쉽더라고요. 간만에 좀 많이 빡센 푸시가 나왔더라고요. 이거 감 잡는데 오른쪽 어깨랑 왼쪽 허벅지가 아작나는 줄 알았어요. 시작할 때 오른손 꽉 잡고 왼쪽 허벅지 힘 주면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왼손을 아래쪽으로 잡아주고 오른발 stemming 동작처럼 살짝 올려준 다음에 dyno에서 제압했어요. 이 부분만 넘어가면은 윗부분은 할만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sloper가 생각보다 좀 빡세더라고요. 그래서 끙차끙차 올라가서 왼손 crimp 잡고 쭉 당기면서 완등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라 해봤는데 얘는 좀 무섭더라고요. 부분 동작으로 살짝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무섭기도 하고 감이 안 와서 얘는 그냥 한두 번 정도만 하고 포기했고요. 그리고 이 문제는 배트행인데 처음 시작도 좀 할만하고 중간에 sloper 부분이 살짝 까다롭긴 한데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Toe hook 걸면서 시작해줬고요. 뜻의 hold 뒤쪽에 살짝 crimp 있거든요. 그 부분 잡고 한 바퀴 빙글 돌아서 왼발 찍으면서 합손하고 오른손 crimp 잡고 여기서 당기면서 왼손 sloper 나갔고요. 여기서 빠르게 그냥 합손을 해주는 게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왼손 push를 하는데 저는 왼손이라기보다는 전완근까지 사용해서 몸을 천천히 일으켜줬고요. 완전 hold가 엄청 좋은 게 아니라서 crimp 꽉 잡아주고 왼발 toe hook 살짝 걸어서 밸런스 잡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흰색 보라인데요. 재밌어 보여서 이 문제는 꼭 풀고 싶었는데 오른쪽 손가락 아픈 것 때문에 여기서 오른손 crimp 나가는 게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도 완등 못하고 마무리했고요. 이번 성적이 좀 부진하긴 한데 그래도 부상 없이 재밌게 클라이밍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회색이 풀고 싶었지만 결국에 남은 건 보라색뿐. 오늘도 내 몸엔 밴드가 늘지만 내 목표는 안클. 구독 눌러주시면 안클이 따라옵니다.